경고창이 하나 떴는데 firewood가 없다는 게 돼 있죠. 겨울이 곧 오는데 지금 firewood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장작 아홉 개를 들고 가서 지금 만들겠죠. limit가 이백까지, 연료, 연료가 이백 개까지는 만들어, 만들 수 있게 이백 개 해놓은 거고요. <clears throat> 여기서 만들어서 이제 일로 옮겨주겠죠. 그럼 이제 경고창이 사라질 겁니다. 경고창 뜨는 것만 해주셔도 충분하시고요. 자, 이렇게 집 모양 위에 이렇게 얼음 표시가 있죠. 이거는 이제 냉해, 이게 장작이 없다는, 장작이 필요하다는 표시예요. 그래서 우선 이 woodcutter를 제일 먼저 만들어야 되겠, 되겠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장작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면 원시 시대, 원시 이제 중세 이제 급격한 환경이 자연과 싸울 때는 진짜 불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불을 어떻게 피우냐가 삶의 이제 관건이 되기 때문에 불을 지어줘야 하고요. 아, 이렇게 널찍이 집을 지어줬는데 이렇게 두 명씩 살고 이러는 거는, 어, 여기 새끼, 아, 새끼 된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새끼가 아니라 예, 자식들, 자식들 많이 있고. 음, 집 하나 더 지어줘야 되나요? 하나 더, 두 명이 지금 놀고 있는데 집이 없어서 불쌍하게 밖에 있는데 비 오는데도 좀 집을 하나 더 지어줄게요. 이렇게. 자, 이쁘게 친환경적으로. 그리고 필드 팔십삼 퍼센트 찼네요. 미리 밀 수확이 잘 되겠네. 그리고 여기도 이게 무슨 뜻이야? 페캔이 뭐야? 뭐예요? 검색해볼까 한번? 잘 모르는 작물인데 내가. 하여튼 이게 지금 나무는 심어져 있는데 아직 뭐 수확할 단, 단계는 아니고요. 뭐 경고창이 떴는데 firewood 더 만들어야 되고, 푸드가 없다 그러네? 그러네. 푸드가 지금 이백오십이 개 많이 먹었네요. 아, 잘 먹, 잘, 잘 드시네. 자, 피시 다섯 명이 왔는데 이건 좀 금방 소모가 되겠고, 수확할 때도 시간이 걸리니까. 피칸, 이게 피칸이야. 피칸이란 게 호두네, 호두. 어, 호두나무네, 호두나무. 자, 돌이, 돌도 모자라다고 하니까 이게 돌이 여기 옆에 있잖아요. 돌을 좀 채취를 할게요. 이렇게 only source로 해도 하셔도 되고, 돌만 잠깐 필요하면 이게 collect stone으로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도 자, 저 수확을 많이 하고 있고, 지금 herbalist 이제 약초도 하나 더 한 명만 배치를 해서 허브를 좀 캐올 수 있게 해주고요. 빌더를 한 명 줄일게요. 지금 건축하는 거 요거 하나 있으니까 빌더 한 명 줄이고요. 파머를 하나 더 늘리고, 어, 농사를 하나 더 질 수 있게 하나 더. 아, 이게 언덕이 지형은 안 되네. 언덕이 지형 안 되니까 이렇게 길게 이렇게 딱 지어줄게요. 그리고 여기는 뭘, 뭘 심을까요? Cabbage? Cabbage는 뭐야? 또 찾아봐야겠네. Cabbage. Cabbage? 아, 양배추. 어, cabbage. 아, 죄송합니다. 무식해서. Cabbage 이렇게 적고, 여기도 이제 길을 좀 나, 놔서, 자, 게임으로 많이 배우네요. 자, 이렇게 지어주고, 이쪽도 조금 정리를 해야겠어요. 여기 뭐 아무도 못, 지, 못 지니까 리소스 나무를 좀 베개 시켜주고요. 자, 집도 거의 다 지어져 가고 있고, 그럼 이제 불쌍한 두 명, 집 없어서 이제 떠돌아다니는 두 명도 여기서 쉴 수가 있겠죠? 아, 진짜 먹을 게 걱정이네. 먹을 게 걱정이에요, 지금. 이렇게 해주고, 어, 도로가 안 만들어지는데, 도로 만들어지면 여기다가 이번에는 요걸 짓게요. 고기도, 땅 고기도 먹어야 되니까, 이 푸드에 보시면 이게 있잖아요. 이제 사육 우리입니다. 우리. 우리를 이렇게 이렇게 우리를 지어줄게요. 고기도 먹어야 되니까 저희가. 자, 음식이 부족합니다. 위기예요. 지금 서머가 오니까, 늦여, 늦여름이 오니까, 어, 이제 수확하네, 드디어. 착착 쳐내죠? 자, 밀가보리가 자란다. 밀가보리가 자란다. 포테이토를 거의 다 먹었거든요, 저희가. 이제 밀로 두 명이 일에 와서, 어, 이분은 열심히 길 닦고 있고요. 밀을 좀 캤어. 이만큼, 요만큼 캐냈거든요. 이게 조금 지금 상태는 이제 많이 건물 자체도 어, 그렇게 많이 지을 수가 없, 없거든요. 근데 이게 좀 패치가 돼서 그렇게 좀 해지면은 진짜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지금 얼마 안 되는데 디엘씨가 나오거나 이렇게 해서. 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밀을 수확을 해서요. 지금 옮기고 있죠? 워킹하고 있네요. 워킹 일하고 있네요. 이쪽으로 옮기, 옮기시는 것 같은데. 자, 여기 채우나요, 여기? 에, 여기 들어왔네요. 밀 팔십사. 밀 들어오자마자 먹는 것 같은데 느낌이 안 차는 거 보니까. 백팔십. 그쵸, 없으면 백삼십칠. 금방 차네요. 그래도 밀 농사가 잘 돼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물고기도 지금 많이 잡고 있고요. 물고기 상태가 지금 구십삼 마리 정도 되고 있고. 아니, 저 먹을 게 없으면 여기 얘나도 좀 잡지. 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뒷산에는 음, 고기를 먹어야 되잖아요. 여기 푸드 요걸 하셔갖고 헌팅 캐빈이라고 있잖아요. 헌팅, 요 오두막입니다. 헌팅 오두막. 이 반경 내에 표시가 돼 있잖아요. 요 안에 있는 동물들을 사냥을 하는 거예요. 좀 안에다가 깊숙이 져야겠죠. 이렇게 져서. 그리고 요, 요거는 gathering, 요거는 이제 채집하는 거. 보통 튜토리얼 보니까 이렇게 붙여서 짓더라고요. 헌팅 오두막이랑 같이 이렇게 같이. 그러니까 전에 있던 게 이렇게 표시가 돼주면은 건설하기가 쉬울 텐데 맞춰서 보시면은 전혀 어디에다 건설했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이거는 진짜 패치로 좀 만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셔, 해, 해갖고요. 두 개를 적고요. 빌더들이 가서 짓겠죠? 자, 밀 지금 어떻게 잘 되고 있나? 예, 밀 많이 들어왔네요. 미리. 그리고 제가 또 궁금한 거는 이 소비량이 있잖아요. 보통 푸드는 들어오는데 이 인구에 비해서 얼마큼 소비가 되냐 이런 것도 좀 알려줬으면은 가령 며칠 후에 소비가 끝난다든가 이런 걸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은데 제가 알기로는 좀 모르겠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 양, 양이면 한 언제까지 소비가 된다는 그런, 그게 좀 단점이네요. 제가 잠깐 플레이해본 결과 잘 알지 못하는 지식이지만 그렇습니다. 그 정도만 좀 고쳐주시면 게임 자체는 되게 아기자기하고 재밌어요. 마을 사람들이 일하는 거 보니까 아주 귀엽고. 자, 애들이 지금 여섯 명 있고요. 다 가정을 하나씩 꾸렸네. 남녀가 이렇게 집안에 들어가서 이쪽은 열네 살, 열다섯, 다섯, 열다섯 살이 들어가서 살고 있고요. 스물한 살, 열아홉 살. 상대적으로 이 과수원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잘 안 크네요. 혹시 밀 같은 게 빨리 자라고 이 양배추는 잘 안 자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아, 이 속도는 이렇게 맨 왼쪽에 시계 모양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갖고 이렇게 빨리 하면 빨리 이렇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저는 조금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조금 천천히 하고 있는데요. 그런 식으로 답답하게 다 안 보셔도 돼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설명을 해드려야 되니까. 자, 지금 이쪽으로 지금 나무도 좀 해줘야 돼, 부셔줘야 되고, 자원도 좀 옮겨줘야 되고.
인구가 지금 조금 모자란 것 같아요. 지금 열두 명 있는데 열두 명 갖고 좀 애들이 빨리 커져서 일을 좀 해줬으면 좋은데 전체적으로 일꾼이 모자랍니다. 지금 약초도 많이 모았고 옷도 열두 벌 아직 남아있으니까, 그리고 음식도 어느 정도 있고 밀을, 밀을 많이 해놨죠? 그리고 포테이토가 육십사 개 이렇게. 자, 저희 마을입니다. 근처 마을도 좀 있으면 좋은데 근처 마을은 안 보이네요. 근처 마을은 그런 컨텐츠는 없고, 자, 이렇게 맵이 넓네요. 우리 마을. <clears throat> 아, 시간 좀 빨리 해볼까요? 자, 열심히 일해서 여기 지금 해체하느냐고 바쁘시고, 애가 또 두 명 태어났네요. 지금 가을입니다. Autumn, autumn이고요. 조금 있으면 이제 겨울이 오겠죠. 이제 winter is coming. 이제 혹독한 가을이, 겨울이 올 건데요. 겨울을 이제 얼마나 버티냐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이 게임에서. 자, 여기 이 천장에 닿았다는 표시는 음, 이백 개를 다 만들었다는 거예요. 보시면 firewood가 이백사 개잖아요. 다 만들어서 더 이상 안 만든다는 뜻이고요. 그때는 이젠 이 워크 표시를 꺼주시면은 더 이상 안 만들고요. 대신 한 명이 놀죠. 한 명이 할 일이 없다고 표시가 되, 되는 거예요. 그럼 그때는 그냥 이렇게 해체를 해주시고요. 나중에 이제 firewood, 이 firewood가 필요하면 다시 만들면 되겠죠. 한 명은 이제 가용 인원으로 이제 빠져서 이제 이 해체 작업을 하겠죠. 그럼 자, 일이 빨리빨리 진척이 돼야 됩니다. 정지한 데는 이렇게 정지했다고 표시가 떠요. 보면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여기 우리 가축 우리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 어, 여기도 거의 만들고 있네. <clears throat> 아, 겨울이 왔네요. 아, 눈 내리죠? 자, 겨울은 좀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자, 이게 뭐가 부족한가요? 푸드! 그쵸, 음식이 부족하죠? 지금 음식 버텨 있는 상황이 지금 이백사십삼이고, 지금은 이, 이걸 캐, 이걸 번식을 못하니까 저장해 놓은 게 많이 없습니다. 지금 처음 시작해서 저장해 놓은 게 많이 없으니까 물고기로 버텨야 될 것 같은데. 물고기로. 아, 이거 좀 모자라면 이걸 좀 먹지. 얘네 지금 멀쩡하니 있잖아요. 푸드가 지금 로우 상태라는 경고창이 떴습니다. 그리고 firewood는 아직 이백 개 있네요. 자, 다섯 배로 해서 <clears throat> 첫 번째 겨울을 버텨봅시다. 지금 늦, 지금 늦 가을이고요. 아직 겨울은 아직 안 온 상태고요. 상태네요. 자, 음식이 줄어드는데, 아, 음식 거의, 거의 다 줄었네. 그 가축 우디에 하나 줄, 올려줄까요? 가축 우디 한 명 주고. 음, 지금 가축이 안 들어있기 때문에 가축 우디에 줄 필요가 없어요. 없으니까 놔두고. 지금 fisherman 물고기를 버텨야 되니까 물고기를 좀 더 줄게요. 물고기를 좀 더 주고. 어, 지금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첫 겨울인데 이거 망하나요, 이렇게. 지금 음식 다 먹었어요. 다 먹었고 물고기로 열심히 물고기를 잡고 있는데 지금 물고기로 지금 겨울을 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 이걸 헌터 캐빈을 좀 빨리 줄걸. 여기 고기라도 좀 먹을 텐데. 헌팅 캐빈. 여기 저 지면 얘네들을 사냥할 수 있지 않나요? 지금 물고기도 겨우겨우 버티고 있고요. 피시, 피시 사십오 개로 <laughs> 지금 겨우겨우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firewood도 좀 많이 떨어졌네. 백육십구 개. 그래도 이제 겨울을 버티려면은 한 번 정도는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다시 투입을 합니다. 여기 빨리 좀 지어줬으면 좋은데. 자, 한 명 있는 거 빌더로 맞아 투입을 할게요. 빌더로 빨리 짓게. <clears throat> 지금 윈터, 지금 딱 겨울이 왔, 겨울 중간 겨울쯤이고요. 눈은 그쳤네요. 그리고 지금 음식이 없는 게 문제, 문제고요. 음, 지금 빌더를 많이 투입해서 헌팅 캐빈에 지금 뭐 겨울이라 뭐 야생 짐승이 있을지는 의문이지만, 자, 이제 빌더 다시 두 명 줄여주고 헌팅을 이제 한 두 명으로 늘려줄게요. 그쵸, 좀 사냥을 하게 두 명을 늘려주고, 얘네 좀 잡았으면 좋겠다. 코앞에 먹이가 있는데. 어? 한, 선, 사냥 하나요? 지금? 헌터 있어? 헌터? 헌터 어딨나? 헌터 한번 쫓아가 볼까요? 자, 헌터 클릭해서 이 사람이 헌터거든요. 뭐 하나 보겠습니다. 자, 열심히 가서 여기 있잖아. 여기 잡아. 여기 왼쪽에 그냥 걸어다니는데, 열심히 걸어다니는데 뭘 잡아오지는 않는 것 같은데. 어, 잡았나? 자, 하여튼 잘 모르겠어요. 지금 근데 지금 상황은, 자, 나무가 부족하네. 나무가 나무 다 썼어. 이 아저씨가 다 썼고요. 그럼 다시 해산해주고 헌터 하나 더 해주, 해주고요. 지금 나무가 영이죠? 나무가 영인 거는 다 줄이고, 요거 다시 나무 캐오기로, 트리 캐오기로 나무 이게 캐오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 겨울 버틴 다음에 어 이제 자동으로 나무 캐올 수 있게 그 사람 지어 만들어 줄게요. 이 포레스트, 이거 포레스트였지, 이거 저, 지어 줄게요. 자, 지금 문제가 먹을 게 없어요. 먹을 게 이게 필요가 없는데, 가축 우리가 필요가 없는데 좀 사냥을 해오나요? 없, 못 해오죠. 지금 없죠.
모으는 애들 하나, 얘들 하나 해주고요. 어, 봄이 왔습니다. 아, 겨울 잘 지났네요. 겨울 잘 지났, 지냈어요. 첫 번째 겨울을 무사히 넘겼습니다. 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진짜. 간신히 버텼어요. 굶어가면서 지금 이랬고요. 하, 지금 다시 이게 자라고 있죠? 호두가 자라가, 자라고 있고요. 밀 자라고 있고, 양배추. 양배추는 결국 수확은 못 해봤어요. 지금 고기가 좀 들어왔고, 어, 얘가 여기서 좀 사냥을 해야 되는데,